구보다 L44SU 트랙터. 구매문에 010-5859-7510. 판매물품. 구보다 L44SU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구미 선상대로. 판매자 전호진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구보다 42마력 트랙터입니다. 2015년식 202시간 남짓 잘 관리된 트랙터입니다. 작업기는 이동식 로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판매 가격 1,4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859-7510 구보다 L44SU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